같이 배운다는 심정으로 글귀 하나를 써보겠습니다.
네. 네.
이거 서투른 글씨로 하나 써봤습니다. 이게 다른 글귀가 아니고 성경 맨 끝에 보면 십계명이라는 글귀가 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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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그걸 이 성경이 한글로 써져 있는 걸 내가 한문으로 써봤습니다.
아, 네. 네, 네.
이게 열십자예요.
네.
열십자인데 에, 이게 제방변이라고 그러는데 이걸 손수로 써요.
아, 네.
손수로. 그리고 이게 손수고 이것은 합할합자예요. 이렇게, 이렇게 합친다고. 그리고 저 이 곡물 이런 거 되는 거 한 홉 두 홉 하죠.
네.
그 홉으로도 쓰고 합으로도 써요, 이자를. 그러면 손을 합치면 손가락이 몇 개예요?
열 개.
그래서 열십자로 쓰는 거예요. 그리고 이건 훈계할 게, 경계할 게 두 가지로 읽는데, 이 경계라는 뜻은 이 두 소리다가 이게 창과거든요. 창과자예요. 요, 요, 요걸 빼버리, 요거 빼고 요렇게, 요렇게 빼버리면 이게 창과자예요. 창.
네, 네.
막, 이, 저, 지금은 군인들이 총을 메고 하지만 옛날에는 이, 저, 우리나라 휴전선 같은데 그런 데서는 창을 들고 이걸 경계를 했거든요. 그래서 창을 들고 경계한다는 뜻인데, 요 말씀을 붙이면 요, 요거만은, 요거만은 경계할 게 개자로 있고, 여기다 말씀원을, 이게 말씀원자거든요.
네.
말씀원을 붙이면은 훈계할 개자로 있고 경계할 개자로 있고 이 두 가지로 읽어요.
네. 예.
그러면 내 생각에 왜 굳이 말씀문을 붙여서 훈계할 개라고 읽느냐?
예. 네.
여기서는 내 생각인데 훈계할 개자라고 읽는 게 맞을 것 같아요.
네.
열 가지를 훈계하라고, 훈계해서 하라고 이제 명령했어요.
한 번도 안 계시네.
말하자면 이,
그리고 강세권, 강세권에게 오실 거예요 지금. 오늘 복지관에서 주사 맞고 항의, 항의라고 웃는다고 하더라고.
자, 좀 이따가 말씀. 좀 이따가. 아, 하세요. 계속 하세요.
이, 그, 저 성경 맨 끄트머리 그 열 가지가 있잖아요.
예, 십계명.
이걸 하지 말라고 명령하신 거예요.
예.
그, 그걸 하지 말라고.
네. 예.
그래, 십계명이 이제 천주교 성당에는 천주 십계명이라고 써져 있더라고요.
아, 그래요?
예, 우리 누님이 이 천주교를 믿으니까 육십 년이 넘었어요.
네.
그래서 내가 한번 그걸 떠들어 보니까 천주 십계명이라고 써 있고, 이 기독교는 그냥, 그냥 십계명이라고 써져 있더라고요.
예. 아,
그래, 이 십계명이라고 한자로 이렇게 쓴다는 거 이제 말씀드린 건데, 이 글씨가 서투른데 내가 뇌경색을 알았어요.
네. 네. 아, 네.
뇌경색을 알고서는 이 오른쪽 팔이고 다, 다리고 그전 같지가 않고 자꾸 이렇게 떨리고, 그래서 가뜩이나 못 쓰는 것이 뇌경색 걸리고 나서 글씨를 더 못 씁니다.
아니, 잘 쓰셨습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는
예.
그 가르쳐, 가르칠 교, 기를 양자예요. 이게, 이 교양이 없다는 말을 하지요.
아, 예, 예.
이거 그런 소리를 들으면 부모까지 욕먹이는 거예요. 이 기르고 가르치는 거 누가요? 부모가 하잖아요. 그러면 교양이 없다. 저 사람 아주 교양이 없다. 네 어머니 아버지가 너 가르치지 않고 돼지 길르듯이 그냥 마구 길렀구나 그 소리예요. 그래 짐승도 제일로 쓸모없는 짐승이 돼지랍니다.
아, 네.
소는 농사를 지었고 개는 도둑을 지키고 닭은 시간을 맞췄다는 거예요. 시간을 맞춰서 울고. 그런데 이 돼지는 맨날 먹고 잠이나 자는 거야. <laughs> 제일로 쓸모없는 짐승이랍니다. 그 돼지가.
예,
그래, 이 교양이 없다는 건 이, 이게 염소양 밑에 밥식 한 거예요, 이게.
예,
그 염소를 기르려면 이게 밥식이 이 밥을 뭐 먹는 걸 얘기하는 거예요, 먹는 걸.
예,
뭐, 먹을. 이 사료라고도 요, 요, 요 자를 써요. 이 먹을 사자로 읽어요, 먹을 사자로.
예, 예, 네.
그래, 이, 이, 저, 먹여서 이제 양을 기르는 걸 얘기했었나 봐. 처음에 기르는 약자를.
아, 예, 아,
양양이 들어간 거 보면. 그래, 교양.
아,
가르치고 길러야 하는데 교양이 없다. 가르치지 않고 그냥 아무렇게나 길렀다 이게 돼지 길렀듯이. 그래, 이 교양 없다는 소리는 나도 교양 없다고 어디 가서 듣는 거는 모르겠는데 같은 값이면 이 교양 없다는 소리를 안 들어야 부모한테 욕이 안 돌아간다. 이제 내가 해석한 게 그렇지 꼭 그렇다는 건 아닙니다. 예. 예. 뭐, 참, 부족한 식견으로 간단하게 말씀 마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됐어요. 하시면 돼요.
생각사, 없을무, 간사사, 이게 율곡 선생님 좌우명이에요.
네.
그 저 조선시대 때 명재상 율곡 이 그 선생 그런 좌우명인데, 내 부족한 생각으로는 이건 참 간사한 생각이 없다.
네.
예, 간사한 생각이 없는 건 참 좋은 일인데, 여기가 내, 내 생각에는 무불경, 겨, 경, 저 공경하지 않는 것이 없다. 그럼 나쁜 짓도 공경하라는 <laughs> 얘기인지, 이게 저 율곡 선생님 저, 저 경목요골이라는 책을 쓰셨거든요. 그 책에 나와 있더라고, 이게. 근데 요, 요건 참 좋은 말 같은데, 나 같은 무식한 사람한테는 요것이 참 이해가 잘 안 가요. 이게 참, 그러니 뭐 헛된 말을 쓰시지는 않았을 텐데, 내가 지식이 모자라서 이걸 해석을 잘못하는 건지. 그래서 내가 한번 이걸, 이게 여하튼 율곡 선생님 좌우명이에요. 이걸 벽에다 써붙여놓고 잠시도 이 여섯 글자에서 떠나지 말라고 그러셨어요.
네. 어,
이제 여하튼 그런 훌륭한 어른이 쓰신 거니까 이게 좋은 말이니까 이렇게 쓰셨겠죠. 그리고 이건, 이건 명심보감에 있는 말인데,
아, 명심보감.
눈으로는 남의, 이 사람 인자는 이건 남을 뜻해요. 내가, 내가 쓸 적에 사람 인자를 쓰면 절대 남이지 나, 나, 내가 아니에요. 그리고 이제, 에, 나를 말하자면 몸기를 쓰, 몸기자를 쓰든지 스스로 자자를 쓰든지 마땅다는 자를 쓰든지 이렇게 쓰지, 이 사람 인자를 쓰면 남이에요.
아,
그러니까 눈으로는 남에게 있는 단점을 보지 말고, 입으로는, 입으로는 남에게 있는 과실을 말하지 마, 말고,
네.
귀로는 남의 비리를 듣지 말아라.
네.
이게 참 좋, 그런데 이런 말이 다 좋은 줄 아는데 참 지키기가 힘들어요. 나도 몰래, 나도 몰래 끌려 들어가요.
그렇죠.
그래, 이 성경에서나 이 옛날 성인들 말씀이나 좋은 말은 지키기가 힘들고 나쁜 말의 행동이나 모든 게 나쁜 행동에 유혹되기가 쉽더라. 내가 살아온 결과 이렇게 하, 좋게 하라고 말씀하셨는데 거기에는 그걸 하기는 힘들고 나쁜 짓 하기가 더 쉬워요.
네.
예. 그래서 이, 이게 내 생각에는 이 세 마디 참 좋은 말이라고 생각돼요. 그리고 요즘에 점, 점잖은 분들이 한테 내가 주신게 나 요즘 이 정계에서 모두 점잖은 분들이 대통령 나오고 거기 참 그 저거 하는 분들은 이게 이게 저 조선조 초 삼봉 정도전이란 분 들어봤죠.
네. 네.
그분, 그분이 이게 한 이게 이게 이 저 함경도 사람이 이게 진흥이자요.
네. 아, 네.
진흥이자, 바전자, 싸움 투자,
어, 그거 어렵네요, 그거.
싸움 투자, 개구자.
어, 두,
그래 진흙밭에서 개가 싸우는 거라. 진흙밭에서 개가 싸우면 서로 그 진흙밭에 뒹굴고 뭘 물어뜯고 하면은 그 참 볼상 사날 거 아니야. 막 몸뚱이에 진흙이 묻어가지고.
네.
그래 이제 그 저 함경도 사람 보고 이전투구라고 그랬어요.
아,
함경도 사람들 보고. 그런데 요즘 <coughs> 요즘뿐이 아니고 대통령 선거할 때 되면은 이전투구 이 글귀가 자꾸 생각이 나요.
아,
서로 비리만 들춰내고 서로 그냥.
그, 그 이전 투구는 함경도 사람이고,
이전투. 아,
저, 저, 저 평안도 사람은 맹호출림, 사나운 범이 숲속에서 튀어나오는 것 같아. 아주 무서운 사람들이에요.
맹호출림.
예. 그리고 저, 이 황해도 사람은 우경석전, 이 소로 돌밭도 간다는 거예요.
네.
아주 농사를, 농사일을 열심히 했나 봐요, 그분들이. 그리고 강원도 사람은 아마노을 바위 밑에 늙은 부처 같다. 아주 그분들을 참, 저 강원도 사람들을 평을 좋게 했어요.
어,
그리고 충, 충청도 사람은 뭐 청풍명월이고 맑은 바람에 발, 밝은 달 같다.
청평명월이 말
예, 청풍명월이고, 이, 저, 경상도 사람은 태산전령, 그 큰 산이 아주 그 큰 산줄기 같다.
태백산맥.
예. 전라도 사람은 풍전유지, 바람 앞에 보들까지 같이 바람 부는 대로 흔들리고.
어, <laughs> 그렇구나. 아, 다 지방마다 있네요.
<laughs> 그래. 예?
지방마다 다 그 말이 있어요.
예, 그 정도전이라는 분이 그렇게 지었어요.
아, 그렇구나.
예, 이거 뭐, 참, 서투른 글씨에 서투른 저 설명으로 이거 조금이라도 <laughs> 이해가 가셨는지 모르겠습니다.
뭐 새로, 아유, 새로운 거 많이 알았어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예. 얕보는 사람도 있고 불쌍하게 보는 사람도 있고 여러 가지가 있는데, 나는 처량하다고도 생각 안 하고 기쁘다고도 생각 안 하고, 이게 명심보감에 있는 글귀예요. 조로 바전 일만만 일안경 한일 밥식 두이 대승. 좋은 밭이 만이랑이 있어도 하루에 먹는 것은 두 대면 족하고, 대하 천간이라도 큰 집, 큰 집 천간이 있어도 밤에 눕는 자리는 팝 여덟 척이면 족하다. 그래서 밤에 따뜻한 방 나 충분히 누울 자리 있고, 날마다 그저 잘 먹든 못 먹든 새끼 먹고 하니까 나는 그걸로 족하면서 슬프다고도 생각 안 하고 <clears throat> 남이 없으면 여겨도 그냥 그렇게 살고, 그렇게 뭐 기쁘지도 않고 슬프지도 않고 그냥 나도 보통 사람이다 라고 살고 있습니다. 이 사람이 화가 돌아오는 것은 그 화 들어오는 문이 따로 있어서 화가 들어온다고 안 했어요. 많이 탐하는 데서 화가 생긴다고 그랬어요. 그래, 이 정치하는 분들 보세요. 그 높은 자리에 있으면 우리 살 듯 하면 그분 하루 사는 거면 아마 여, 우리가 살 듯 하면 열흘은 살 거예요. 그렇게 살면서도 모자라서 그 어디 가서 공돈 못 다 신역 가고. 예, 예, 나는 이 일상생활에 행동하고 말하고 모든 것이 참 명심보감에 있는 글만 그대로 행동하면 어디 가서 나쁜 놈 소리 안 듣고 산다고 봐요. 그런데 이게 참 그거 지키기가 어려워요. 어려워요. 이런, 이런 글이 있어요. 이것도 두, 뒤에 글이 또 있는데 그건 생략하고,
네, 네.
꾸짖을 책 사람인 이 가치는 이게 어쩌서 그냥 붙어 다는 걸 네가 많아요. 그러고 이게 굳이 이자를 해석하자면 여기에 있다, 가다 두 가지로 해석을 하는데, 이 공동묘지나 이런 데 가보면 이 비석이 조그만 게 서 있는데 그거 보면 암흑의 지묘라고 써 있죠.
아, 막
거기 가지자가 들어갑니다. 그 암흑의 묘가 여기 있다는 소리예요. 여기에. 예, 이건 있다, 가다 그걸로 저겨요. 근데 이 사람인자, 이 모음기자, 이걸 잘 알, 물론 잘 아시겠지만 내가 다시 한번 설명을 해요. 이 사람인자를 내, 내가 썼잖아요. 그럼 이건 나는 아니에요. 다른 사람들. 이 모음기자 이게 나예요. 그래. 남을 꾸짖는 마음으로 나를 꾸짖고, 나를 용서하는 마음으로 남들을 용서해라. 이렇게 살면 참 서, 성인이죠. 이렇게만 살면. 왜 이걸 내, 이런 글을 내가 읽어봤는데도 내가 이걸 행하기가 어려워요. 좀 남이 안 입고 깨면, 아이, 저 새끼 저거, 안 입고 깨 저거. 용서를 못하고. 이제, 이, 저, 예수교에서 이런 얘기를 하면 이게 잘못된 얘기인지 모르는데, 공자 말씀이 그러셨어요. 시 삼백수를 다 외우면 시경이라는 책이 있어요. 그게 시경이 시 삼백열여섯 수래요. 그런데 이제 줄여서 그냥 시 삼백수를 다 외워도 책은 책대로 남은 나대로면 그 읽은 값어치가 없다는 거예요. 읽었으면 그대로 행해야 그 읽은 값어치가 있는 것이지, 그대로 행하지 못하면 책은 책대로 나는 나대로면 시 삼백수를 다 읽어, 외웠어도 소용이 없다는 거예요. 그대로 행동을 못하면. 그런데 나 역시 참 시를, 시경은 못 읽어봐서도 명심보감은 참 얼음얼음 읽어봤는데, 이 글도 참 좋은 글이라고 생각해요. 나도 좋은 글이라고 생각하는데 참 이게 실행하기가 어려워요.
좀 안 입고 보면 속이 확 틀리고, 그래서 이걸 고쳐야 하는데 이게 못 고치고 내가 그런 저거가 있어요. 이 명식은 뭐 보감도 참 좋은 글귀가 많이 들어있어요. 사람이 배워가지고 행해야 할 글귀가. 근데 배우기도 힘들지만 이걸 행하기도 참 어려워요. 이게, 이게, 이것도 이게 욕심, 욕심 부리지 말라는 거예요. 그래, 난, 난 뭐 처량하다고도 생각 안 하고 하루에 세 끼 먹을 건 있고, 아마 지금 두 대 먹는 사람 없을 거예요, 하루에. 옛날에 참 뭐 먹고 살 적에 두 대 먹었지. 그러고 큰 집 천간에 밤에 누울 자리는 여덟 자면 좋하다. 그래. 나 누울 자리 있고 하니까 이렇게 저기 나가보면 길가에서 후꾸로 뒤집어 쓰고 들어오는 사람도 있고, 밤에 잠 못 자고 낮에 낮잠 자는 사람도 있고. 나는 좁은 방이라도 밤에 따뜻하게 밤에 누워서 잘 자리 있고, 밥 안 굶은 인간 나는 그저 내 나름대로 만족하다고 그렇게 하고 생각해요. 그 만족을 알아야 돼요, 사람이. 나보다 잘 사는 사람, 이런 사람 쳐다보고 살기 때문에 불안한 거예요. 네. 나보다 더 못한 사람, 하, 저렇게도 사는 사람이 있는데 나는 그래도 괜찮구나. 이렇게 살아야지. 높이 쳐다보고만 살면 못 살아요. 내 마음만 괴롭고, 예, 사람이 분수에 뭐, 나 타고나는 시-, 그 날짜 시간에 내 복이 다 정해져 있다는 겁니다. 사주쟁이가 그래서 있는 거는 모르겠는데, 그러니까 뭐 우리 참, 음, 간사님도 아마 남북에 행복하게 살지는 못하셨는지 슬퍼하지 마세요.
알겠습니다.
만족하게 하시고, 나도 내 밥 먹고 방에서 잠잘 수 있고, 참 여기서 성경 공부도 많이 하시고, 웬만하면 뭐 잘 사는 거다 하고 생각하고 사셔야지, 더 이상 하면, 더 이상 생각하면 마음만 괴로워요.
알겠습니다.
예, 우리 어, 참 다 뭐 남들이 보기에 불행한 사람들이라고 그 우리 셋 그렇게 생각하는데 불행하다고 생각하지 마세요. 나만 못한, 나보다 못한 사람도 있다. 이렇게 보고 이렇게 하고 살아야지. 난 그래서 불행하다고는 생각 안 해요. 그저 내 주어진 분수대로 살면 잘 사는 거다. 잘 살라고 어디 가서 도둑질하다가 쇠고랑 차고 가는 사람도 있는데 나는 그런 짓 하는 게 잘, 잘 사는 거다. 그렇게 하고 사는 사람입니다. 이거 뭐 참 보잘것없는 글씨로 <laughs> 참 이 서투른 설명을 해서 이해가 되셨는지 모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그 약수 하나만 이걸로
네.
오늘 한문은 이걸로 끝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